네, 지금 여기는 블라디보스톡 시내에서 그렇게 멀지 않는 곳인데요. 왜 여기를 왔느냐 하면요. 자, 이제 보세요. 자, 네. 이 사람 때문에 왔습니다. 누구일까요? 네. 알렉산드 푸시킨입니다. 네, 모두가 다 아는 러시아의 시인이죠. 알렉산드 푸시킨 동상이 있는 여기 블라디보스톡 푸시킨 극장 앞입니다. 푸시킨의 동상이 있습니다. 푸시킨의 동상은 거의 러시아 도시마다 다 있어요. 러시아 동상마다 다 있는데 여기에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동상은 이런 포즈를 취하고 있는 동상이네요. 이렇게 책을 들고 우울히 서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저는 참 푸시킨을 사랑하는데요. 러시아 사람들은 푸시킨을 러시아의 영혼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. 제가 뭐 특별히 또 푸시킨을 사랑하는 것은 푸시킨에 대해서 제가 뭐 문학적인 큰 소양이 있는 건 아니고 다만 푸시킨의 많은 작품들이 차이콥스키를 통해서 많이 이렇게 또 전달이 되고 또 작품 속에서 녹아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차이콥스키 작품 속에서 푸시킨을 또 푸시킨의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예. 자, 지금 중국인 관광객들이 네, 푸시킨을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네요. 자, 제가 동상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안내서 또 뭐 푸시킨에 대한 자료들이 이렇게 많이 전시되어 있네요. 우리가 푸시킨 하면 뭐 제일 많이 알려진 시가 뭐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하는 그런 시로 많이 알려져 있고, 뭐 저희가 어릴 때도 그 시가 우리 집에 액자에 걸려 있었습니다. 네. 이 건물에 대한 그 지금 여러 가지 이 건물 푸시킨 극장이 만들어져서 어떠한 공연들이 여기 있었는지 그런 게 대한 그 역사 자료들을 잘 이렇게 전시해서 있습니다. 네. 아, <coughs> 이 극장이 연주회로 많이 또 이렇게 사용되었었고, 저도 여기에서 연주한 적이 있습니다. 이 극장에서요. 제 생각에 한 500석 가까이 되는 아주 멋진 극장이 있습니다. 네. 자, 여기는 좀 이제 옛날 사진들이죠. 옛날 사진들. 옛날 사진들이 이 극장에 있는 그 옛날 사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네. 또 이 건물을 또 증축하고 보수하는 그런 또 장면들을 잘 담아놓고 있네요. 또 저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그 오페라 중에 예프게니 오네긴이라는 작품이 있죠. 예프게니 오네긴은 푸시킨이 20대 시절에 시작해서 아마 좀 몇 년이 걸렸어 아마 30대로 넘어갔나 아마 그런데요. 예, 상당히 자전적인 감정이 많이 담겨 있어요. 그게 예프게니 오네긴은 물론 차이콥스키의 대표적인 오페라이기도 하는데, 그 예프게니 오네긴은 운문 소설입니다. 운문, 그러니까 시로 쓴 그런 소설인데, 이 오페라는 굉장히 러시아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오페라이고, 또 차이콥스키의 그 특유의 음악이 잘 녹아져 있고, 푸시킨의 그 작품이 굉장히 잘 음악으로 표현된 그런 곡입니다. 아, 저도 이 음악을 너무 좋아하고요. 저는 이 예프게니 오네긴은 한국에서 지휘한 적이 있습니다. 우리 한로 오페라단 연주 때 제가 지휘를 한 적이 있고, 뭐 늘 이렇게 제가 러시아를 다니면서 자주 이렇게 보는 오페라이죠. 네. 또 뭐 작품으로는 예프게니 오네긴뿐 아니라 여러 가지 소설들 많죠. 뭐 우리가 아는 뭐 대위의 딸 또는 피까마 다음에, 러시아 말로 피까마 다음에 그 스페이드의 여왕. 네, 그렇죠. 스페이드의 여왕이라는 그 소설은 가장 푸시킨 러시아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장 대표적인 소설로 그렇게 꼽히고 있습니다.
오늘 바이올리스트 안나 스베레바스 여기 같이 왔거든요. 시 한 편 우리 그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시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시를 우리 러시아 말로 한번 들어볼게요. 우리 안나 스베레스 바이올린 아주 아우 아주 이쁘게 오늘 뭐 항상 이쁘지만 <laughs> 아주 이쁘게 푸시킨 아내 나탈리아 같다. <laughs> 자, 시 한 편 읽어주세요.
Если жизнь тебя обманет, не печалься, не сердись. В день уныния смирись, день веселья, верь, настанет. Сердце в будущем живет, настоящее уныло. Все мгновенно, все пройдет, что пройдет, то будет мило.
네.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하는 건 뭐 이렇게 굉장히 짧은 시에 많은 것이 압축돼 있는 그런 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원어로 지금 읽어줬거든요. 안나 스베레바 씨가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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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푸시킨 동상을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네. 푸시킨은 37살에, 38살, 37살에 그 오페라 작품에 예프게니 오네긴에 나오는 작품처럼 네, 결투로 생을 마감했습니다. 그 짧은 안타까운 생을 네, 결투로 마감을 했던 러시아의 영혼이며 시인인 네, 블라디보스톡 푸시킨 극장 앞에 동상에 푸시킨을 담아 보았습니다.